931번 모델링입니다. 네, 931번 모델링 같은 경우는 스케치하고 extrude만 하면, 그리고 fillet 넣어주면 되는 아주 심플한 형태인데요. 스케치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중심이 되는 여기부터 그려주죠. 여기 파이 얼마죠? 39파이. 이게 이쪽 방향이니까 XZ 평면에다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 39 넣어주고요. 네. 그냥 원 그려줄까? 11파이짜리 원이 3개가 있네요. 자, C 이쯤에 11파이 있고, C 이쯤에도 11파이 있고, C 이쯤에 11파이 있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했고요. <laughs> 이런 직선을 기준으로 대칭이죠. 여기와 여기 있는 것의 대칭, 이것 대칭 이렇게 될 거예요. 아, 이거 R70이 떨어져 있는 거리네요. 이것도 한번 넣어줄까? R70이니까 140 해주고요. 이것을 보조선으로 넣은 다음에 이게 여기에 일치한다. 이게 여기에 일치한다. 넣어주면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수직 수평 구속으로 해주면 돼요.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조금 당겨오고요. 얘와 얘는 수직 수평 구속 하고요. 네, 이제 이거 가지고 대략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리고 쭉 가고 직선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돌리고 쭉 가고 어떻게 되지? 아, 이렇게 되네요. 네, 이쪽에서 이렇게 사이사이 fillet 주는 거는 나중에 주도록 할게요. 잠시만. 이거는 빼주고, 이거 빼야겠다. 다시. 저런데 엮이면 별로 안 좋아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얘랑 얘는 일치한다고 해주고요. 이제 스케치 끝났으니까 접선 구속으로 이렇게 라운드 하면서 했을 때 접선이 안 된 부분을 접선시켜 주고요. 됐죠? 이제 이거를 선을 연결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얘와 얘는 동심원이다. 얘와 얘도 동심원이고 얘와 얘도 동심원이다. 그리고 이 선을 연결을 해주죠. 중심까지. 이렇게 연결된 선은 이 세 개의 선은 X 눌러서 보조선으로 바꿔주고요. 이 보조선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의 선이 대칭이다라고 하면요, 좀 더 깔끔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두 개의 선이 대칭이다. 네. 자, 아직 여러 가지 변화될 여지가 많은 이런 거를 그려줬고요. 바깥쪽에 있는 이 원이 R9.5네요. 세 개가 있고 R9.5 이거 넣어주겠습니다. 9.5, 여기도 9.5. 네. 자, 그리고 각도 이런 게 나와 있지 않을까요? 어딘가? 없나? 각이 있을 줄 알았는데 각이 없네. 아, 있다. 130도 있고 여기는 120도 있네요. 그러면 이거와 이거는 130이다. 그리고 이거와 이거는 120이다. 네, 어이구. <laughs> 이상하게 됐어. 어? 이거와 이거가 대칭이다라고 했던 것 같은데 대칭이 안 먹었네요. 그쵸? 이거 이거 대칭하다고 했는데 다시 한번 대칭 시켜줄까요? 이게 뭐가 대칭된 거지? 얘와 실수할 뻔했다. 이렇게 이게 대칭이 맞구나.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모양을 조금 한번 만들어 줘 볼게요. 모양이 좀 그래서 오케이. 자, 그러면 나머지 dimension 넣어줄게요. 135다. 이거와 이거 간격 D는 135 됐고요. 또 뭐가 있을까? 이거밖에 없네?
<laughs> 스케치가 아직 그게 완전 구속이 안 됐습니다. 가운데 이 라운드 넣어주겠습니다. 50, 20, 40 넣어줄게요. 이거는 50, 그리고 이거, 자, 여기 있죠? 이거는 20, 또 이거는 30. 네, 이렇게, 40이네요. 40. 네, 이렇게 넣었고요. 이거 대칭일 뿐만 아니라 이거가 서로 길이가 같다까지 해줘야 될까요? 아닌가? 아, 거리가 25다. 이걸 해줘야 되나? 잠깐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D는 25다. 네, 25까지 했습니다. 또 있나? 네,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서로 거리가 같다라고 하는 거를 집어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동일, 그리고 이거와 이것도 동일. 오, 자, 그러면 이거 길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47.284. 그럼 이거는 어? 이상하다? 44.148인데? 길이가 같지는 않은데요? 야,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건 저의 임의의 판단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길이가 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러면 이거를 일단 라운드 했던 건 다시 빼줄게요. 빼주고 삭제해주고 이거 연결하고 이거 연결하고, 네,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리고 same 구속 있죠, 이거? 네, 지워주고요. 이 상태에서 길이가 같다라고 해볼게요. 라운드 넣어주기 전에 길이가. 그러면 이거 이거 길이 같다. 그리고 이거와 이거 길이 같다. 그러면 이거 이거 길이 같은지 볼게요. 56.191. 자, D 56.191. 맞네. 이 상태에서는 길이가 같아서 완전 구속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어떻게 해주지?
네. 자, 이제 완전 구속이 됐으니까요. 이 상태로 한번 extrude를 할게요. 30만큼입니다. Extrude 30, 대칭 전체 길이 확인 됐습니다. 자, 네. 그리고 이쪽 면에서 선을 파는 거를 만들어 줄게요. R13만큼 떨어져 있는 C, 그러면 R26이 되겠죠? 네. C26, 26. 네, 해줬고요. 그리고 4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에 D는 offset 마이너스 4, 그리고 여기도 offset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다 해주죠. 이렇게 마이너스 4. 네, 이렇게 해줄게요. 아까 괜히 이거 해줬었나 보다. 됐다. Offset 4만큼 해줬고 라운드 이 값은 39네요. C39. 아니다. 아, 바깥쪽은 50이다. 50. 네, 됐습니다. 네, 50만큼 된 거. 이 면이죠? 이 세 개의 면을 가지고 안으로 움푹 들어가게 하면 됩니다. 얼마만큼 들어가죠? 10만큼 들어가네요. Extrude 마이너스 10 엔터. 자, 여기서 fillet까지 다 넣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Fillet이 이쪽은 R2, 여기 각각도 다 R2니까요. 목각기 넣어주고 여기 면을 가지고 R2 해줄게요. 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네. 2하고 이렇게 됐다. 면과 선 양쪽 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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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됐다. 다 되었죠? 아, 여기 하나 안 됐다. 네. 이렇게 해서 네, 파여 있는 부분이 완성이 됐고요. Extrude하고 필렛한 거 요거 두 개 선택한 다음에 미러, 그리고 미러 평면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에 네, XZ 평면 뒤쪽에도 그대로 적용시켜주면 이렇게 파입니다. 네. 50, 40, 20까지도 한번 적용해 주죠. 필렛, 여기는 50, 그리고 더하기 여기는 40, 그리고 더하기 요 사이는 20. 네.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아직 안 해준 게 있어요. 여기에 3도라고 하는 요거 안 해줬습니다. 3도. 3도는 기울기인데, 기울기는 기울기 기능을 이용해서 여기를 선택하고, 이게 인장 방향이죠. 면은 바깥쪽 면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양쪽, 한쪽이 아니라 대칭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되는 방향. 그리고 각도는 지금 현재 마이너스 10도 하니까 바깥쪽으로 되어 있죠. 안으로 되려면 그냥 3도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3도. 네, 확인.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색깔은 Appearance A 눌러서 이쯤에서 이런 색깔이지 않을까? 네, 비슷하게 만들었죠? 조금 차이 나는 부분이 있나요, 혹시? 네, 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스터디 캐드캠 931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